정권은 바뀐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플레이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탄핵 소추안이 가결된 이 상황에서 만약에 탄핵이 성공적으로 된다는 가정하에 뭘 하면 좋을까요, 지금?
과거 역사를 봐야 돼요. 노무현 때도 그랬고 박근혜 때도 그랬고 이 탄핵 시즌이 집중해야 될 때예요. 그게 가장 가까웠던 박근혜 때 보면 그때 시즌이 잘 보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이월 이때, 시, 이때 시작이 돼요. 언제 마무리가 어느 정도 되냐면 십칠 년도 삼월. 그러니까 대략 오 개월에서 육 개월, 반년 정도. 요 시즌을 봐야 됩니다. 그 시즌은 어땠냐면 사회는 혼란스러운데 이 와중에 뭔가는 아래에서 막 움직여요. 투자예요, 투자. 동시에 소비는 또 얼어붙어요. 뭐 약간 요런 그림이 제가 봤을 때는 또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부터 한 오에서 육 개월, 내년 사, 오월까지는 정치적 혼란은 당연히 계속되겠죠. 여기에 너무 우리가 집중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개인적 차원에서 지금 우리가 포지션, 무슨 일을 하고 어, 이 일을 계속 하고 말고 막 요런 관점, 그리고 투자도 아, 내가 어디에 투자를 하고 내가 이러, 여기에서 번 돈을 어디에 좀 저장을 시켜둘까, 약간 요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은 되게 중요한 시즌이죠.
그러면 개인적인 상황에 초점을 맞추는데 투자적으로는 어떤 거를 중점적으로 보면 좋을까요?
약간은 정치적인 예상이나 예측도 어느 정도는 들어가 줘야 돼. 정권은 바뀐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플레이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재명 씨가 <laughs> 된다고 일단은 가정을 잡고 가는 게 가장 확률이 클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부동산 약간 보는 거지. 왜냐면 결국에 부동산을 여러 개 사는 플레이는 이제는 그냥 죽음이 될 거예요. 말이 안 돼. 전 국민이 집을 예를 들어 한 채밖에 못 갖는다. 약간 요런 관점에서 보자고 하면은 지금 비싼 아이들이 더 비싸질 가능성이 있고, 여러 개 있는 것들은 하나하나 다 정리해서 하나만 남겨놓겠죠. 요, 요 부동산 관점 일 번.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이랑은 약간 다른데 박근혜 때를 보면은 그때 그 시즌, 그 탄핵 시즌 때 뭐가 있었냐면 이천십칠 년도에 한국이 대세 상승장이 왔어요. 주식시장에서. 그래서 이때 국내 주식을 좀 세게 한 사람들은 퀀텀 점프를 좀 했어요. 그러니까 요런 거를 봤을 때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때는 반도체였고 지금 시즌은 과연 뭐가 올 것인가. 반도체가 아닐 가능성도 좀 염두에 두면서 한국 주식시장을 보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때 없었던 시나리오들이 몇 개가 있는 거지. 뭐냐면 세 번째, 비트코인 같은 거예요. 그때는 비트코인 뭐 십칠 년, 십육 년에 그냥 뭐 말도 안 되지. 그냥 뭐 사기죠, 사기. 어? 그런 수준이었지만 지금은 아니잖아. 또 하나의 변수가 뭐냐면 환율이에요, 환율. 근데 만약에 환율이 슈팅이 나버리면 천사백오십, 천오백 원 가버리면 사실 이 플레이는 좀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럼 결국에는 뭐냐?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어, 믿을 건 미국 주식인가? 약간 이렇게 또 되는 거지. 근데 미국 주식이 지금 value가 어떻죠? 그냥 비쌉니다. 그러면 또 이제 매수 버튼을 누르냐 마느냐, 여기서 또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거고, 이제 그냥 수능 시험이라 보시면 돼요. 내가 좀 잘 풀 수 있는 거, 잘할 수 있는 거 좀 집중하면서 대신 본업에 되게 집중해야 돼요. 이 혼란한 시즌에 너무 정치적인 거에 일희일비 하루하루 뉴스 막 삼십 분, 한 시간씩 다 챙겨보지 말고 그 흐름만 딱 체크하면서 자기 포지션 딱 가져가는 거지.